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오늘은 정말 핫한 신상 화목난로를 가져왔는데, 제가 다양한 캠핑용품들을 리뷰하지만 가장 설레는 순간은 바로 이런 화목난로를 리뷰하는 순간인 것 같아요. 제가 캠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불멍이거든요. 특히나 화목난로를 이용한 불멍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번에 미니맥스에서 신형 화목난로를 출시했습니다. mx1 듀얼이라는 모델이고요. 가장 저렴하고 작은 사이즈의 화목난로를 새로 출시를 했는데, 작다고 해서 장작이 뭐 작게 들어가거나 한 게 아니라 쪼갯목도 들어가는 사이즈로 출시가 됐어요. 최근에 이 미니맥스는 mx9도 그랬고요, 뭐 그 전 제품들도 그랬지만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의 디자인으로 최근에 제품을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미니맥스 화목난로의 특징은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편합니다. 화목난로 사용하시려고 하면 뭐 배기, 급기, 뭐 에어커튼, 기타 등등 이게 쉽지는 않아요. 근데 이 엠엑스원은 삼공이와 마찬가지로 그냥 불만 붙이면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정말 좋은 화목난로입니다. 오늘 저랑 이 mx1 어떤 제품인지 하나씩 알아보고요, 시화도 해보면서 어떤 불 모양을 보여주는지를 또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엑스원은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듀얼이고요. 듀얼이 붙은 거면은 하단에 오븐이 들어가 있고, 싱글 같은 경우는 오븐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싱글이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기는 해요. 듀얼 모델을 선택하시면 또 오븐 요리를 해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장점이 되겠죠. 제가 좀 이따 오븐을 이용해서 오븐 요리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방이랑 연통은 추가 구성품이에요. 연통도 사이즈가 다 있거든요. 팔십짜리가 있고 칠십오짜리가 있는데, 이제 레듀사라고 해서 팔십이랑 칠십오를 연결시켜주는 이 연통까지 포함해서 화실 내부에 수납이 됩니다. 기본 연통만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이 mx1 같은 경우는 물론 추가 연통을 활용을 해서 텐트 안에서 사용을 해도 되지만, 너무 더운 한여름이 아니라고 하면은 밤에 살짝 쌀쌀해진 날씨에 외부에서 사용하는 화목난로로 사용을 하시면은 기본 연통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겨울에 사용할 때는 추가 연통해서 뭐 텐트 내부나 쉘터 내부에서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자, 무게는 십이 점 팔 킬로그램입니다. 십이 점 팔 킬로그램면 정말 가벼운 거예요. 요즘에 뭐 티타늄 난로들이 나와서 더 가볍긴 하지만 티타늄 난로 제외하고는 이런 스텐 종류 중에서는 가장 가벼운 편에 속해요. 여성분들도 충분히 들고 다닐 만한 정도의 무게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무겁다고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미니맥스 제품들 제가 대부분은 다 써봤는데 좀 경량화를 시킨 화목 난로인데도 열변형이나 뭐 이런 게 거의 없어요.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 디자인이거든요. 디자인 자체가 워낙 좋습니다. 삼공이보다 전면 유리창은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화구 문을 열 때는 이 손잡이 부분을 이렇게 열어서 당겨주면은 쉽게 도어가 오픈이 되는데, 제가 여태까지 쓴 미니맥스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 부분 장갑 안 끼고 만져도 충분히 괜찮긴 했었거든요. 물론 무조건 장갑을 끼고 만지는 게 좋긴 하지만 만졌을 때 뜨거워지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븐 쪽에는 안쪽에 들여볼 수 있는 내열 유리창도 있고 온도 게이지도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븐 요리할 때 되게 편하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상단 쪽은 사실 열을 가장 많이 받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 받침대랑 마찬가지로 열 변형이 가장 많이 일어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엠엑스 나인과 마찬가지로 삼 분할 상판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삼 분할로 만들어주면은 열 변형도 억제를 하면서 상단 쪽으로 리벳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되게 깔끔한 느낌을 줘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런 손잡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서 옮기면은 쉽게 화목난로를 옮기실 수도 있어요. 보통 재받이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앞쪽에 오븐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재받이를 이렇게 뒤쪽으로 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재받이 빼면은 바로 밑으로 재가 떨어지는데 내부에 보면은 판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어요. 오븐 공간으로 재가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준 것 같아요. 공기가 들어오는 부분을 급기라고 하는데 오픈형으로 일 차 급기, 이중연소 급기, 에어커튼 급기까지 밸런스를 잡아놨기 때문에 장작을 넣고 불만 붙이시면 돼요. 입문자분들은 따로 이런 급기를 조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mx1 듀얼 같은 경우 제가 계속 초보자용으로 가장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부분에 있어요. 내가 딱히 뭔가를 하지 않고 장작만 넣으면 예쁜 불 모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mx1 듀얼은 이게 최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삼공이 사용해 봤을 때 뭐 따로 급기 조절 안 해도 되니까 엄청 편하긴 하더라고요. 이게 미니맥스에서 가장 저렴한 난로긴 하거든요. 근데 가장 저렴한 난로들 같은 경우는 보통은 사이즈가 작아요. 근데 삼공이와 비교해서도 전실 유리도 커지고요. 그리고 화실 깊이도 훨씬 깊어요. 그래서 보통 소형 사이즈들은 쪼갯목 안 들어가는데 mx1 같은 경우는 쪼갯목도 충분히 여유롭게 태울 수 있는 내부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장작 받침대 앞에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장작이 유리에 안 닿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이게 에어커튼이 당연히 들어가 있기는 하지만 최대한 그을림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내열 유리 창가, 장작을 좀 떨어뜨려 주는 게 좋아요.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는 게 그런 이유 같아요. 오븐 같은 경우는 트레이가 삼십일 점 오, 이십사 점 오짜리인데 내부에 충분히 들어갑니다. mx1 오븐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는 거예요. 대신 높이가 십 센티미터로 물론 오븐 통닭 납작하게 해서 넣을 수는 있기는 하지만 통닭을 넣기보다는 닭다리나 봉, 두꺼운 삼겹살을 구울 때 효율과 비주얼이 아마 가장 좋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닭을 사왔는데 통닭이 아니라 커팅이 된 닭을 사왔거든요. 오늘 여기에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엠엑스원의 가장 큰 특징은 아이지티 원 유닛에 딱 들어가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미니맥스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받침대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손잡이 올려서 들고 이 아이지티에 끼면은 딱 들어맞습니다. 이렇게 사용하면은 이제 테이블에서 불멍하면서 보면서 할 수 있겠죠. 지금 제가 카메라 각도 때문에 이렇게 설치한 건데 반대로 돌려서 사용하시면은 테이블 위에서도 불멍을 보면서 식사를 즐기실 수 있는데, 물론 그렇게 사용하시면은 당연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단 부분에 오븐이 있어서 열을 한번 걸러주기는 하지만 우드 테이블 같은 경우에서는 사용하면은 우드 테이블이 데미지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항상 이런 스텐 재질로 된 받침대를 사용을 해주셔야 돼요. 미니맥스에서 나온 이 받침대도 워낙 이쁘기 때문에 저는 오늘은 이 받침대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착화를 시켜줄 건데, 이제 착화 전에는 연통하고 내열 유리창을 달궈주시는 게 좋아요. 연통을 달궈주는 이유는 연통을 달궈줌으로써 상승 기류를 만들어서 초기에 착화가 잘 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 착화할 때는 연통도 달궈주시고요. 그리고 내열 유리창도 달궈주시는 게 좋은데, 이제 내열 유리창을 달궈주는 이유는 수분을 날려주고, 그리고 초기에 착화됐을 때 그름이 내열 유리창에 달라붙는 거를 예방을 해줍니다. 그래서 깨끗한 불멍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초기에 연통과 그리고 내열 유리창은 항상 달궈주고 착화를 시켜주시는 게 좋아요. 내부에는 쪼갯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쪼갯목이라는 게 뭐냐면 한마디로 통장작을 쪼갠 건데, 일반 장작 하나가 요만하잖아요. 일반 장작이 한 다여섯 개가 붙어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 쪼갯목을 사용했을 때 불이 가장 이쁘고요. 이런 일반 장작으로 화목난로 사용하려고 하면은 오랜 시간 사용 못하는데, 이런 쪼갯목 사용하시면은 이제 오랫동안 불멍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초기에 뭐 착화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일단은 이 통장작을 밑에 깔고요. 그리고 일반 장작을 바토닝해서 요 위에 올려놓고 착화제를 이용해서 불을 한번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 착화제가 <laughs> 사실 제일 편하긴 하더라고요. 손잡이 있는 부분은 약간 뜨겁긴 한데 잠깐 잡는다고 손이 뭐 데이거나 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안 뜨겁다는 아니에요. 혹시 모르니까 장갑 꼭 끼고 사용을 하세요. 저는 이렇게 닭을 준비했습니다. 닭을 넣어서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고요. 불이 위에서 오다 보니까 중간에 한 번쯤은 뒤집어 주셔야 돼요. 안에 넣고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이 완전히 붙었어요. 쪼갯목 정말 잘 타고 있죠? 쪼갯목이 타는 모습이 정말 이뻐요. 정말. 일반 장작 같은 경우는 여러 개 넣으면은 잘 타긴 하지만 너무 빨리 타고 그리고 너무 불이 세게 확확 올라오는데, 저런 쪼갯목을 태우면은 일반 장작으로 태우는 거랑 그 불 모양도 약간 달라요. 지금 쪼갯목을 태울 때 나는 그 특유의 불 모양으로 타고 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급기를 따로 조절해주고 있지 않아요. 일 차 급기, 이중연소 급기, 그리고 에어커튼 급기까지 밸런스를 완전히 잡아놨기 때문에 딱히 할 게 없어요. 미니맥스는 에어커튼도 있기 때문에 앞쪽에 그을림 없이 깨끗하게 불을 보실 수 있고, 그냥 장작만 계속 넣어주면 돼요. 이중연소가 잘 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요. 아, 이쁘네요. 이런 쪼갯목을 사용했을 때 딱 불이 나오는 느낌이 정말 좋습니다. 보통 저런 오븐하고 화목난로 같이 구매하려고 하면은 금액 기본 오십만 원 넘어가는데, 이 미니맥스는 아예 오븐을 넣어놨는데도 금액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지금 온도가 한 이백 도까지 올라왔어요. 그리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서 꺼내서 한번 뒤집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리가 진짜 잘 됐어요. 진짜. 여기서 한 번만 더 뒤집어 주면은 더 맛있게 될 것 같습니다. 불멍하면서 오븐 요리 해 드시면은 진짜 맛있는 요리를 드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본 오븐 요리 중에 가장 잘 된 것 같아요. 진짜 안 익은 데 없이 골고루 엄청 잘 됐습니다. 저는 오븐 요리 되게 어렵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럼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익고 그냥 넣었다 빼기만 했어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기만 했는데, 다음에 가족이랑 와서 피자도 해 먹고 통삼겹도 한번 해 먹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거 좀 먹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지금 미니맥스 mx1 듀얼을 리뷰를 하고 있는데, 화목난로는 사실 처음에 접근하기가 약간 어렵거든요. 배기압도 신경 써야 되고 급기도 신경 써야 되고 다양한 것들을 공부를 좀 하셔야 되는데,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쉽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저는 캠핑의 꽃은 불멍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캠핑의 꽃인 불멍을 조금 더 쉽게 즐기게 만들어 주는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 저녁 되면은 좀 쌀쌀해지거든요. 그러면은 화로대를 이용한 불멍을 하셔도 좋기는 한데, 이제 화로대를 이용한 불멍은 뭐 연기도 나고 하잖아요. 물론 그게 나쁘다는 말은 아닌데, 야외에서 화목난로 사용하면은 장점은 연기나 냄새 이런 게 연통으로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하나의 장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오븐이 아예 같이 나온 거기 때문에 오븐 요리도 해 드실 수 있어요. 기존 제품들도 완벽했지만 이번 제품은 더욱더 완벽해진 것 같아요. 상판 같은 경우 열을 가장 많이 받는 부분인데, 상판을 분리해 놓음으로써 조금 더 열 변형에 강하게 제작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내열 유리창도 삼공이보다 조금 더 커졌고, 보통 이런 작은 사이즈들 내실에 쪼갯목 못 넣어요. 근데 쪼갯목이 들어가죠. 이런 쪼갯목 사용하시면은 정말 불이 오래 갑니다. 쪼갯목 하나에 최소 삼십 분 정도는 가요. 뭐 길게는 한 시간 정도까지 가고요. 근데 만약에 일반 장작으로 비슷하게 태우시려고 하면은 장작 한 박스 금방 먹어요. 근데 이런 쪼갯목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동안에 불멍을 즐기실 수 있어요. 그 외에 만듦새나 이런 부분은 미니맥스가 그냥 미니맥스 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텐트 안에서 난로를 이제 슬슬 뺄 시기이기 때문에 텐트 안에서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보다는 지금부터 가을까지는 야외에서 이런 선반에 올려놓거나 아이지티 테이블에 올려놓고 사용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겨울에는 연통 조금 더 추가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연통 자체도 화실 안에 한꺼번에 수납이 되죠. 최소한의 패킹으로 들고 다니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정말 큰 이벤트가 있는데 댓글 남겨주시는 분 한번 추첨을 통해서 화목난로 한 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비를 깎는 대신에 <laughs> 한 대를 얻어왔으니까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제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